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 4장의 제일 마지막 챕터 6의 공직윤리 볼 건데요. 이 공직윤리는 제가 지금 주말에 법령 읽기를 통해서 계속 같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법령 자료 보시는 게 훨씬 자세하고 더 풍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 꼭 주말엔 법령 읽기 꼭 들어주시고요. 자, 이 공직윤리 파트 저희 기본서 거꾸로 진도 빼기 파트는 빈칸 좀 채워보고 기출문제 풀어보는 형태로 가볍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공직윤리 체계는 기본서 518페이지부터 536페이지까지의 내용입니다. 맨 첫 번째 공무원 헌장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죠. 공무원 헌장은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행정적 자율적 윤리입니다. 기본적으로 법적인 강제력을 가지고 있지 않고요. 그냥 훈련 같은 느낌의 형태이기 때문에 법령의 형태가 아닙니다. 구속력과 구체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실효성이 낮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국가공무원법상 영예, 수령을 규제하는 것. 제가 선물하고요, 영예하고 다르다라고 했었죠. 영예 등의 수령 규제는 국가공무원법상에 나와 있는 13대 의무 중에 하나입니다. 외국 정부로부터 영예나 증여를 받는다. 그러면 이럴 때에는 국가직 공무원이든 지방직 공무원이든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대통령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왜 우리가 선물에 대한 수수 신고에 대한 내용은 공직자윤리법의 내용이고 요건 소속기관 장에게 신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영예 등의 수령 시에는, 영예나 증여 등의 수령 시에는 대통령의 허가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요거 말고도 국가공무원법상의 13대 의무 내용은 정말 꼼꼼하게 봐주셔야 합니다. 잔소리 더 안 하게 해주세요. 자, 3번입니다. 여기서부터 공직자윤리법 들어갑니다. 공직자윤리법상의 재산 등록과 공개 의무. 재산 등록은 4급, 재산 공개는 그들 중에서 1급인 것 알고 계시죠? 그래서 재산 등록 의무에 따라 4급 이상의 공무원은 본인, 배우자, 본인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의 보유재산 등록 변동을 신고해야 합니다. 이 직계 비속, 직계 존속의 자녀 중에서도 여성에 대한 부분은 혼인한 여성의 경우에는 현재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것도 최근에 문제에 출제됐던 거 알고 계시죠? 자, 4번입니다. 공직자윤리법에 따른 취업 심사 대상자, 퇴직 공직자 중에 취업 심사를 받아야 하는 대상 공직자들입니다. 이들은 퇴직일로부터 3년 동안은 취업 심사 대상 기간에 취업할 수 없는 게 원칙입니다. 제가 취업이 제한되는 기간이 3년이라고 했고요. 다만 예외적으로 관할 공직자윤리위원회로부터 취업 심사 대상자가 퇴직 전 5년 동안 소속되었던 부서 또는 기관의 업무, 취업 심사 대상 기관 간의 밀접한 관련성이 없다는 확인을 받거나 취업 승인을 받았다면 그때는 예외적으로 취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4번 3년, 5년 헷갈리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공직자윤리법에도 이 내용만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주식의 백지신탁 의무에 대한 내용들도 있고요. 그리고 실제 공익과 사익의 충돌이 나타나지 않도록 해야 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중에서 재산 등록, 공개, 그 다음 네, 퇴직 공직자에 대한 의무들 중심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요거 말고도 법령 내용 많은 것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자, 5번입니다. 부패방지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부패를 방지하고 그걸 전담하기 위한 기구로서 국민권익위원회를 설치하고 운영하는 내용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국민의 고충처리, 부패방지, 행정심판 등을 통해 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조직이 바로 국민권익위원회고요. 이 국민권익위원회는 국무총리 소속의 금방공원 관계에 들어가는 중앙행정기구입니다. 국무총리 소속이라는 건 당연히 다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부패방지법에는 요 내용 말고도 국민권익위원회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의 옴부즈만에 해당하는 시민고충처리위원회 있고요. 그들 말고도 여기 이 국민감사 청구권에 대한 언급도 들어가 있습니다. 국민감사 청구권은 일단 18세 이상의 국민이 공공기관의 사무처리가 법령을 위반하거나 또는 부패행위로 인해서 공익을 현저히 해했다. 그럼 연서를 받아야 하죠. 연서의 숫자가 300명 이상입니다. 그래서 연서를 받아 감사를 청구하도록 한 대상 기관은 바로 감사원입니다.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가 아니라 감사원이라는 기구를 이용한다. 제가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6번 여기는 감사원 들어가야 되고요. 18세 300명 감사원 이렇게 들어가야 하고, 자, 7번입니다. 이번 주에 제가 보려고 하는데 바로 공무원 행동 강령. 일요일 날 본래 책임운영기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보려고 했는데 이거 다음 주로 미루고요. 공무원 행동 강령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때 다시 이야기할 건데, 네, 대통령령이죠. 제가 법률의 형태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제정된 공무원 행동 강령은 표준 강령의 성격을 가지고요. 부령으로 제정된 행동 강령은 각 기관별 특수한 성격을 반영해서 구체화된 실천 강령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공무원 행동 강령, 표준화되어 있는 강령 성격 가지고 본래 대통령 훈령의 형태였다가 90년대 OECD가 법제화해달라는 주문으로 현재 우리나라는 부패방지 권익위법에 근거를 두고 있는 대통령령으로 제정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7번 그래서 대통령령 되고요. 자, 그 다음 8번은 네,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입니다. 이것도 이번 주 법령 읽기를 통해서 제가 진행하려고 하는 내용인데요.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 본래 공직자 윤리법에서도 사익과 공익의 충돌 상황을 최대한 제한하려고 하지만 잘 안 되니까 좀 더 두텁게 공직자의 이해충돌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기 위한 취지로 이 법이 만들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에 따라 누구든지 이 법의 위반 행위가 발생하였거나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디든 상관없다고 했죠. 이 법의 위반 행위가 발생한 공공기관 또는 그 감독기관, 감사원, 수사기관, 그리고 국민권익위. 이런 부패행위 전담하자고 만들어진 부처가 바로 국민권익위원회니까 국민권익위원회가 이 전체 업무에 대한 총괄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해충돌 방지법 내용이고, 이해충돌 방지법은 사실 직무 관련자나 사적 이해관계자라는 그런 내용들의 정의도 문제에서 많이 물어봤었는데 요거는 주말에 법령 읽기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할 거니까 꼭 주말에도 같이 좀 읽어주세요. 자, 9번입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금지에 관한 법률, 각급 학교의 입학, 성적, 수행평가, 논문 심사, 학위 수여. 누가 봐도 정말 학교가 하는 공공의 사무인데 이 사무에 대해서 여기 법령을 위반해서 처리 조작하도록 했다. 이게 청탁금지법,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금지에 관한 법률, 청탁금지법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런 거야말로 부정한 청탁입니다. 그래서 부정청탁 행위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고요. 자, 10번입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에 따라 동일인으로부터 1회 100만 원, 그죠? 1회 100만 원, 그 다음 매 회계연도 300만 원, 이걸 초과하는 금품을 받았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징역이나 벌금에 대한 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기준은 중요해서 제가 직무의 관련성 여부를 따지지 않고 직무와 관계가 없다고 하더라도 1회 100만 원, 회계연도 300만 원 초과하면 절대 안 된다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죠? 요거까지 잘 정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8주차 5번 문제 일단 볼게요. 행정윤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공직자윤리법상 지방의회 의원도 공직자윤리법의 적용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외국 정부로부터 선물을 받았다. 그러면 그에 대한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자, 2번입니다. 주식의 백지신탁 의무. 공무원의 주식 백지신탁 의무는 부패방지 권익위법에 규정되어 있는 내용이 아니라 공직자윤리법에 규정되어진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2번 X입니다. 3번입니다. 국가공무원법상의 13대 의무에는요, 공무원이 겸직을 못하도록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겸직 금지의 의무죠. 공무 외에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업무에 종사하지 못하며 소속 기관장의 허가 없이는 다른 직무를 겸할 수 없다라는 규정이 실제 있습니다. 맞습니다.
4번입니다. 공직자 행동강령은 네, 공무원이 준수해야 하는 행동기준이 맞습니다. 국가공무원법에 규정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공직자 행동강령을 부패방지 권익위법에 근거를 두고 대통령령으로 제정되어 있기 때문에 국가공무원법에 규정되어 있다는 표현은 틀린 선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8주차 5번 문제의 정답이 되는 옳은 선지는 3번입니다. 자, 2023년 지방직 7급에 출제가 되었던 내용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1번입니다. 14번입니다. 자, 공직윤리 관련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공익신고자 보호법에는요. 그러니까 이거는 공직자윤리법 내용은 아닙니다. 공익신고자 보호법 내용입니다. 공익신고자의 동의 없이 공익신고자의 인적사항 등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거나 공개한다. 징역 또는 벌금, 법적 제재 대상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맞는 선지가 되고요. 자, 2번입니다. 지방공무원이 외국 정부로부터 영이나 증여를 받았다. 우리 아까도 봤지만 외국 정부로부터 영이나 증여를 받으면 국가공무원이든 지방공무원이든 이들은 소속 자치단체 장이 아니라 대통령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허가 누가 해줘야 하는지 꼭 기억해 주세요. 대통령 허가입니다. X가 되고요. 자, 3번입니다. 공직자윤리법을 통해 이해충돌 방지 의무를 규정하고 있고요. 주식에 대한 백지 신탁제도가 도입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공직자윤리법상 재산등록 의무자는 4급 이상. 이들 중에서 너무 고위직이야. 재산 공개 대상자는 1급 이상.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 4번 현재 맞는 선지가 됩니다. 자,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 그래서 2번이고요. 14번까지 정리를 해주게 되면 우리 공직윤리에 관련된 내용들은 일단 가볍게 살펴봤습니다. 법령 계속하고 있으니까 지난주 법령 그리고 이번 주에 진행하게 되는 법령 꼭 참고해서 공직윤리 탄탄하게 좀 잡아주셔야 합니다. 아셨죠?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우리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